안녕하세요. 교육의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SAT, AP, A레벨, IB 디플로마 이런 용어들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적어도 뭐 말레이시아 조기유학이나 국제학교에 이제 관심이 있는 부모님들이나 뭐 해외 조기유학에 관심 있는 분들, 이런 용어들 때문에 이게 도대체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SAT, AP, A레벨 그리고 IB 디플로마가 뭔지 간략하게 한번 그냥 쉽게 설명드리려고 해요. 뭐 전문가 과정이 아니잖아요. 그쵸? 네, 일단 SAT랑 AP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말레이시아 국제학교 기준으로 뭐 전 세계 비슷하죠. 미국식 국제학교 이제 다수 있죠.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에 미국식 국제학교가 굉장히 소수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영국식 국제학교, 미국식, 영국식 이런 국제학교가 있는데요. 미국식 교육이 바로 SAT랑 AP입니다. SAT는 우리로 생각하면 그 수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나라는 수능을 치르는 학생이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착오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오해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고3이면 대부분 대학을 간다고 생각하면 수능을 치잖아요. 하지만 미국은 SAT가 우리로 생각하면 수능이지만 미국의 모든 그럼 고3들이 SAT를 치냐? 참고로 SAT 뭐 고2 때부터 쳐요. 고2, 고3. 근데 중요한 건 그럼 다 치냐? 그게 아니에요. 미국의 대학은 수천 개입니다. 수천 개예요. 뭐 3,000개, 뭐 4,000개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 프린스턴 리뷰라는 데서 이제 미국의 그래도 좋은 대학들 소개하는 책이 있는데요. 제가 몇 년 전 버전이지만 382개 대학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382개 대학. 한 10%, 15%라고 생각합니다. 상위 한 15% 대학, 10% 대학 소개하는 책자예요. 그럼 지금 숫자 들어보셨죠? 382개. 그 정도 대학을 가는 학생들이 주로 SAT를 봅니다. 즉 고3이라고 다 SAT 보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고2, 고3 때 이제 보는데요. 보통 이제 두 번 봅니다. 통상적으로. 근데 중요한 거는 다 보는 게 아니다. SAT를 볼 정도의 SAT 점수를 요구할 정도의 학교라는 건 그래도 미국에서 한 상위, 최소 상위 15%, 20% 안에 드는 대학이다. 그런 대학을 가려는 학생만이 SAT를 치는 거다. 즉 나머지 대학들은 대부분 그냥 우리 GPA라는 내신으로 가는 겁니다. 내신하고 이제 자기 뭐 어떻게 보면 우리로 말하자면 생활기록부죠. 뭐 봉사활동 뭐 이런 걸로 이제 예, 특활활동 이런 걸로 어필해서 가는 거예요. 대부분. SAT 안 보고 가는 학교들이 더 많다, 미국은. 그래서 SAT를 본다는 자체는 그래도 학교를 좀 어느 정도 급을 생각하는 거고 어느 정도 공부를 하는 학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참고로 또 SAT는 뭐 우리나라처럼 여러 과목을 보는 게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그냥 리딩 능력하고 수학 능력 봅니다. 그리고 에세이조차도 이제는 옵션이에요. 옵션. 에세이가 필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SAT. 예전에 제가 SAT 수업을 할 때만 해도 에세이가 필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에세이는 선택이다 그냥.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리딩 능력, 쉽게 말해서 영어로서의 국어 능력과 그 다음에 뭡니까? 수학 능력 보는 겁니다. 그래서 1600점 만점이고, 네, 괜찮은 대학 가려면 당연히 SAT 준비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또 AP는 뭐냐? SAT는 그냥 쉽게 말해서 수능 같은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AP는 또 다른 거예요. AP는 제가 이제 후에 말씀드린 A레벨이나 IB 디플로마랑 어떻게 보면 같은 선상에서 보시면 됩니다. 좀 쉽게 말씀드리면 고등학생에게 대학교 1학년 정도의 그런 선행학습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AP도 당연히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한 과목당 5점 만점인데요. 뭐 내가 5과목을 선택할 수도 있고, 5과목이란 건 뭡니까? 뭐 화학, 수학, 물리 이런 거죠. 예, 뭐 히스토리 이런 거 선택하는 겁니다. 과목을 AP 과목을 선택해서 내가 나중에 AP 시험을 봐서 그 시험 성적이 5점이 나오면 만점이 나오는 거고요. 네, 뭐 4점 정도 나와도 준수한 성적이고요. 그렇게 해서 AP 성적을 또 좋은 대학에 당연히 이제 가려는 학생들이 AP 과정을 하는 거겠죠. 쉽게 말해 대학 선행학습을 하는 거잖아요, 고등학생이. 그러니까 AP 성적을 요구할 정도의 학교들은 굉장히 좋은 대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뭐 상위 10% 내라고 최소한 생각하시면 돼요. 어쨌든 그렇게 AP 과정을 내가 과목들을 선택해서 뭐 5과목, 많으면 7과목, 8과목, 10과목은 안 듣겠습니까, 여러분? 뭐 욕심 있는 친구들은 정말 선택하기 나름이겠죠. 과목 수는 굉장히 많으니까. 그래서 AP 그 과정을 내가 심지어는 AP 과정들이 괜찮은 고등학교들에는 다 AP 과정이 설립되어 있습니다. 네, 특히 미국식 국제학교라면 AP 과정이 있을 거고요. 그 학교에 말레이시아 기준으로 보면. 그러면 그 AP 과정을 내가 듣고 과목을 선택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5과목, 뭐 6과목, 뭐 4과목, 예, 7과목 선택하고 그 AP 시험을 봐서 그 점수를 받고 그거를 이제 입시에 활용하는 겁니다. 근데 이 AP 과정이 또 플러스가 하나 좋은 점이 뭐냐?
이제 그 AP 성적을 가지고 대학을 입시를 치르는 거잖아요. 참고로 뭐 SAT와 AP 성적으로 이제 뭐 GPA도 당연히 내신도 반영이 되겠죠. 어쨌든 그렇게 이제 대학을 가잖아요. 그러면 내신이나 고등학교 때 내신이나 SAT 성적은 이제 대학교 가면 대학교 입학하면서 그냥 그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근데 이 AP 성적은 뭐가 좋냐? 대학에 가면 AP 성적 점수가 일정 수준 이상이 되면 이게 또 학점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대학교에서. 와, 완전 엄청난 이득 아닙니까? 예, AP 성적 내가 5과목 들었다. 근데 학교에 따라서 약간 다르지만 뭐 다 인정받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특정 과목만 인정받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내가 AP 과정을 들었을 때 그 성적이 괜찮다면, 괜찮다는 건 보통 일반적으로 뭐 4점, 5점대죠. 어쨌든 괜찮다면 학점으로도 대학교 가서 이게 또 전환이 된다. 얼마나 좋습니까? 대학교 가면 학점이 돈인데, 그리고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또 어드밴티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떻게 이해가 되셨나요? SAT와 AP는 미국제 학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식 학교에서 기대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영국식 국제학교에서 시행하는 A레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레벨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뭐 캠브리지 A레벨이 있고, 그리고 뭐 에덱셀, 뭐 종류가 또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걸 지금 설명하려는 건 아니고요. A레벨은 영국에서 만든 그런 시스템이에요. 교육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A레벨은 영국에선 6폼이라고 하는데 2년 과정인데 말레이시아에선 제 지난 영상들에서도 가끔 언급하지만 1년 반입니다. 전 좋은 거라고 봐요. 뭐 1년 반에 이제 몰아서 하는 거니까. 어쨌든 말레이시아 기준으로 하면 1년 반이고, 말레이시아에는 말씀드렸듯이 영국식 국제학교들이 대다수니까요. A레벨을 가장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A레벨은 영국에서는 보통 영국 본토 학생들은 세 과목을 선택합니다. A레벨에서. 그러면 세 과목밖에 선택 안 해? 그럼 쉽겠지 생각하는데 이제 난이도가 이것도 대학 선행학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그래서 난이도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될 것이냐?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될 것이냐는 내가 목표로 하는 전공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뭐 수의대를 가고 싶다? 그러면 의대랑 비슷한 뭐 생물, 화학, 수학 이런 거 선택하는 거고요. 내가 공대 가고 싶다 그러면 뭐 수학, 뭐 심화수학, 뭐 아니면 뭐 물리 이런 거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경영학 전공하고 싶다 그러면 나는 경영과 관련된 뭐 economics 같은 거, 경제랑 관련된 수업이나 비즈니스 관련된 수업, 그리고 수학, 뭐 경상수학 해야 되니까 수학 관련 과목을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나는 문과 계열이다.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문학을 전공하고 싶다. 그러면 영문학 같은 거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난 역사 전공하고 싶다. 그러면 히스토리 같은 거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세 과목 선택하는 거예요. 말레이시아에 계신 분들은 이 세 과목이 뭐예요, 선생님? 네 과목 선택해야 돼요. 무조건 네 과목 필수예요. 이렇게 생각하는데 영국 본토, 영국 자국민 기준으로는 세 과목입니다. 그리고 좋은 대학교들, 소위 말하는 영국 명문 대학교들의 이런 공식 웹사이트에서도 그런 입시 관련 그 카운셀링 해주시는 분들도 세 과목을 말해요. 근데 이제 말레이시아에 계신 분들은 그 교육열이 높고 또 그러다 보니까 네 과목이 너무 필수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거는 뭐 본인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엔 조금 내가 인터내셔널이기 때문에, 국제학생이기 때문에 그런 심리적인 압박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나는 네 과목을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거는 온전히 본인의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저희 아이도 A레벨을 이제 공부하게 될 거지만 전 아이에게 세 과목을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본인의 온전히 선택이고요. 근데 이제 A레벨 성적에 대해서 얘기하면 그 말레이시아는 워낙 그 성적이 좋아요, 학생들이. 그래서 뭐 네 과목에 A star, 그냥 A star는 A plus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근데 이 성적이 어떤 거냐면 영국의 그 우리 말하는 옥스브리지 기준으로도요, 그냥 공식적으로 말할 때 세 과목, A레벨 세 과목이 AAA가 되면 그래도 옥스포드나 캠브리지에 지원할 수 있다고 그렇게 우리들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뭐 의대 같은 경우에 뭐 A star 2개, A 하나, 그리고 의대도 좀 영국 내에서 어떻게 보면 좀 성적이 낮은, 그래도 우리도 왜 의대도 순위가 있잖아요, 서열이. 그런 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AAA 뭐 이렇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공식적으로 표방하는 거고요. 실제 경쟁률에 따라서, 그리고 워낙 뭐 치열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제 합격하는 학생들의 스펙은 더 좋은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뭐 네 과목을 했다고 불이익을 준다거나 그런 것도 사실 없고요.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A레벨은 세 과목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선택하는 게 세 과목이에요. 세 과목을 선택해서 했다고 어떤 불이익이 가해진다, 저는 그렇지도 않을 거라고 믿고 있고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건 말씀드린 대로 개인의 온전한 선택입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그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에 뭐 네 과목 A star 다 받고 막 이러다 보니까 A 플러스 다 나오고 이러니까 세 과목 선택했는데 내 아이 성적이 AAA야. 그러면 굉장히 부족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A레벨에서 세 과목에서 AAA를 받았다는 건 그 학생은 굉장히 우수한 학생입니다. 심지어는 유럽의 그 EU권 의대 중에는요, A레벨 성적 CCC, 보통 이제 의대를 간다면 생물, 화학, 그 다음에 이제 수학이죠. A, A, A가 아니라 CCC입니다. 기본 지원 조건이. 그 말은 A레벨 성적이 그렇게 말레이시아에서 모두가 다 A 스타를 받는 것처럼 여겨져 가지고 A나 혹시 B가 되게 어우 안 좋은 성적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참고로 뭐 BBA 이렇게 받아도 영국에 있는 우리 말하는 러셀 그룹에 있는 그런 영국의 IB라고 하죠. 물론 뭐 영국의 IB 러셀 그룹은 20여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대학 숫자를 비교할 때 뭐 IB랑 직접적인 비교는 좀 어렵겠지만 어쨌든 러셀 그룹에 있는 그런 대학들의 과에 따라서는 다르지만 문과 같은 경우는 그렇게 진입도 충분히 입학도 가능한 점수라는 거. 그러니까 말레이시아에서 주위의 사람들이 뭐 다 뭐 세 과목 A 스타는 기본이야, 뭐 네 과목 A 스타 뭐 당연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 실제 A레벨 공부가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AP보다는 A레벨이 조금 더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또 A레벨보단 이제 맨 마지막에 소개할 ib 디플로마 과정이 공부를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20년간 영어를 직접 수업하면서 제가 그냥 느끼는 저의 그냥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뭐 AP 수업하시는 분들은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냥 저도 SAT Critical Reading 수업을 실제로 진행했었고 20년간 그리고 제가 뭐 제 유학생활 경험이나 학생들 지도하면서 느낀 경험에 따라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어쨌든 A레벨의 또 장점이 뭐냐? A레벨도 대학에 가게 되면 그 학점으로 인정이 됩니다. 말 그대로 pre-university 과정이라서요. 그 A레벨 성적들 전공에 따라서 특정 과목 성적들은 대학에 가면 크레딧으로 학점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또 AP와 마찬가지로 장점인데요. 사실 AP가 가장 많이 인정이 됩니다. 참 희한하죠? 예. AP가 과목들을 많이 들어서 그런가 학점 인정이 가장 쉽고 가장 전환이 잘 됩니다. 또 그런 장점이 있어요. AP에는. 근데 AP는 미국식 학교에서만 하는 거예요. 내가 영국식 학교를 다니는데 학교에서 AP 프로그램 해주세요. 이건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미국식 자녀가 미국식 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학교에다 나 A레벨 프로그램 하고 싶어요. 이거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거는 부모님들이 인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영상이 좀 길어지니까 힘드실 것 같습니다. 즐거운 내용도 아니고요. 재밌는 내용도 아니고. 자, 마지막은 ib 디플로마 과정입니다. 이 ib 디플로마 과정은 전 세계에서 그냥 다 통용됩니다. 마찬가지로 AP, A레벨도 전 세계에 다 통용됩니다. 하지만 AP는 이제 미국식 학제를 따르는 거고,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린 A레벨은 영국식이다 보니까 영국과 유럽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많이 더 잘 받아들여지고요. 물론 북미에서도 받아들여집니다. 반면 IB 디플로마는 스위스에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인데요. 전 세계에서 다 골고루, 심지어는 국내 한국에도 ib 디플로마 과정을 제공하는 학교가 있습니다. 실제로 공립학교들 중에서도 있어요. 찾아보시면. 자, 어쨌든 ib 디플로마 과정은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난이도가 빡세다고 생각합니다. 6과목을 듣게 되고요. 거의 2년에 걸쳐서 정말로 아주 타이트하게 학생들을 공부시키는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이 IP 과정이 공부는 가장 힘든 반면에 대학교에서 이제 입학했을 때 당연히 모든 명문대들, 세계 명문대들이 ib 디플로마 점수를 당연히 잘 인정해 주죠. 그리고 IB 그 디플로마 과정의 우수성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대학에 입시할 때는 이게 굉장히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 학점 전환될 때 이 AP랑 A레벨에 비교해서 AP가 가장 전환이 잘 되고요. A레벨, 그 다음에 이제 이 IB 디플로마가 오히려 학점 전환할 때는 가장 좀, 그러니까 어드밴티지가 좀 덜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좀 아쉽습니다. 공부를 그렇게 잘 시키는데 대학교 가서도 입학할 때는 굉장히 힘을 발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맞지만 이제 대학교 입학해서 정작 대학을 다니고 학점으로 이렇게 인정되는 전환 과정에서는 그 말씀드린 AP나 A레벨 과정에 비해서는 조금 더 어드밴티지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는 ib 디플로마 과정이 가장 학생들을 공부를 많이 시키는 과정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공부하려는 학생들한테는 공부 많이 시키는 게 맞는 거잖아요. 네. 공부 덜 시키면 대학에 가서 정말 공부하기 힘듭니다. 그 대한민국은 대학교에 입학하는 거에 모든 사활을 겁니다. 왜냐하면 입학했는데 졸업을 못하는 경우들은 흔치 않으니까요. 하지만 선진국 기준으로 그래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선진국 기준으로는요, 대학 입학은 일반적으로 한국만큼 어렵지가 않습니다. 졸업이 어려운 구조입니다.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려면 공부하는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ib 디플로마 과정을 잘 버틴 친구들은 대학교 가서 굉장히 수월하게, 좀 더 수월하게 이제 이 대학 과정 공부에 적응할 수 있다고 믿어요. 예, 이렇게 오늘은 IB 과정까지, IB 과정은 너무 제가 수박 겉핥기로 그냥 말씀드린 것 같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관계로 그냥 여기서 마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